몸의 왼쪽 라인이 엄청 당길 거예요. 그대로 천천히 호흡합니다.
저는 점심 도시락 빨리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출근 룩입니다. 다 민트민트예요. 여기도 민트, 겉에도 민트. 이 치마도 카키색 나는 요렇게 잘 다녀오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세일하고 있어요.
퇴근길에 트레이더스 가서 장을 봐왔거든요. 누리 간식도 사고 제 간식으로 육포도 샀고요. 그리고 고기를 샀습니다. 주말에 이거 삼겹살로 맛있는 거 해먹기로 해서 일부러 이렇게 통으로 샀고요. 요 호주산 요거 샀거든요. 자유방목 윗등심 부위를 샀는데 요거는 좀 소분을 해서 냉동 보관해 놓으려고요.
어제 사골국을 또 한번 끓였거든요. 끓이는 장면 너무 많이 보여드려서 굳이 장면을 이제 찍진 않았지만 아무튼 사골국을 또 끓였습니다. 짜잔! 사골이랑 저희 엄마표 오이김치랑 해서 이렇게 먹고 저는 누리 데리고 산책 다녀오도록 할게요. 집에서 끓이면 이렇게 고기를 듬뿍 넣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끓이는 과정이 너무 귀찮고 고돼서 그렇지 한번 끓여놓으면 이렇게 든든하게 간단하게 먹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요 사골 같은 경우에는 진짜 단기간으로 살을 빼기에 되게 효과적이에요. 대신 영양소가 부족한 거는 이제 뭐 영양제나 이런 걸로 보충할 수 있으니까 단기간에 바짝 빼야 된다 하면 한번 도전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누리랑 산책 나온 지 시간은 한 40분 정도 지났어요. 그냥 이렇게 걸어서 1시간 산책하고 집에 가서 홈트하고 이렇게 요즘은 간단하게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거기에 좀 더 추가하면 17층 계단 오르기 이런 것들이 이제 더 추가가 되는 거고요. 제가 요즘에 인바디를 하면은 근육이 자꾸 오르는 거예요. 물론 되게 좋은 현상이긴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체중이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68kg, 69kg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계속 유지 아닌 유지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인바디를 하면은 체지방은 빠져 있고 근육이 늘어있는 결과를 요새 보고 있거든요. 개인적으로 전체적인 그 체중 키로수가 좀 더 감소했으면 좋겠어서 45, 아니 45랬나? 65까지만 <laughs> 딱 내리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고개 안 드네요, 고개.
는 반대로 손가락을 살짝 구부리면서 손목도 살짝 구부려 당깁니다. 자, 한 번 더 숨을 마시며 몸을 길게 늘려요.
저는 퇴근을 하고 왔습니다. 집에 왔더니 쿠팡에서 주문한 것들이 도착을 해서 하나씩 보여드리려고요. 오트밀 사왔어요. 오트밀 영상이 요즘에 제 쇼츠에도 엄청 많이 떠가지고 보다 보니까 좀 궁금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자주 사는 건데 이게 냉동 옥수수예요. 그냥 냉동실에 넣어놓고 쓸 때마다 이렇게 꺼내면 되거든요. 그래서 진짜 간편하고 좋아요. 그래서 다 먹어가지고 샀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묵, 밀가루가 안 들어간 어묵이라고 합니다. 제가 떡볶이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칼로리로 저당으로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어묵도 사고 짠! 요것도 샀습니다. 떡볶이 모양의 곤약입니다. 저당 고추장 해가지고 떡볶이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양념이 엄청 많아서 한두 스푼만 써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만드는 건 딱 1인분 떡볶이니까 남은 거는 쟁여놨다 다음에 또 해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이 가운데가 뚫려 있어요. 이렇게 양념 쏙 더 잘 배라고 이렇게 되어 있나 봐요. 곤약 특유의 냄새가 있는데 뜨거운 물에 한번 데치면 사라지고, 저는 뜨거운 물 틀어서 세척해줬더니 좀 많이 사라졌어요. 그냥 곤약입니다. 진짜 생 곤약인데 그냥 이렇게 떡볶이 모양이다. 와, 떡볶이 진짜 먹고 싶었어요. 잘 먹겠습니다.
맛도 식감도 그냥 곤약 그 이상 이하도 아닌. 저는 원래 곤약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질감이 좋지만 떡을 기대하고 드시는 거면은 그 질감은 아닙니다. 그냥 곤약이에요. <laughs> 아까 가운데가 비어 있었잖아요. 그래서 더 양념이 잘 배어 있는 느낌이고 굳이 사야 되나 싶으면 그냥 일반 곤약으로 썰어서 해도 될 것 같아요.
골반 너비, 발끝은 11자로 맞춰줍니다.
가자, 맘마, 맘마, 가자. 아, 열심히 쫓아가. 응, 좋아. 갑자기 신이 나, 신이 나. 헤이요, 헤헤요.
어? 어, 강아지는 뭐면 냄새 맡는 거지? 윤우도 냄새 맡아봐.
아, 들깨 너무 맛있다. 너 맛있어? 이게 응. 누리 귀 어딨어? 귀. 누리 귀. <gasps> 어머, 얘 누리 귀도 알아? 어머, 어머. 누리 손 어딨어? 누리 손. 오, 맞아. 잘했어요. 박수. 박수. 아, 누리랑 같이 박수 칠 거야? 아이고, 똑똑해. <laughs> 좋아. 좋아요. 이거 맛있겠다. 피스타치오. 내가 오늘 영양제를 못 먹어서 영양제를 가지고 왔지. 집에서 까먹으면은 못 먹잖아. 이렇게 하루치 팩으로 되어 있어서.
팩? 어. 휴대하기도 좋다.
응.
응.
맛있어? 이것도 먹어봐. 진짜 진짜 부드러워.
또 밑에 크림이랑 같이 먹어야 맛있지. 근데 확실히 이걸 먹어서 그런지 뭔가 아침에 일어날 때 좀 가뿐하다? 그런 느낌이야? 자기가 저번에 말한 거? 영양제 먹으면서
좀 덜 피곤해지고.
근래 진짜 바빴잖아 내가.
응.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기가 진짜 힘들단 말이야. 그 정도로 저녁에 피곤하면. 근데 아침에 딱 6시 한 20분이면 눈이 떡 떠져.
어.
요 근래 진짜 아침에 너무 잘 일어나져가지고 아, 그게 그건가 싶어.
그치. 이런 쪽으로 효과가 있는 거지. 그냥 어디 밖에 외출하거나 여행 갈 때도 이렇게 통 들고 다닐 필요 없이 이렇게 들고 다니면 되니까.
그러니까.
일부러 그런 약통 따로 사야 되잖아.
알약 케이스? 맞아.
근데 이건 그럴 필요가 없네. 안에도 잘 익었죠?
보여, 보여. <laughs> 진짜 맛있겠다.
잘 나왔다.
먹읍시다.
먹어봅시다.
진짜 맛있겠다. 짠.
짠. 나는 음.
와, 우와, 반숙으로. <gasps> 대박.
와.
우와. 노른자 올려가지고. 이제 이렇게 밥을 먹었잖아? 뭘 먹어야 되는 줄 알아?
응. 애사비요?
아니야?
뭐예요? 영양?
짠!
짠.
가르시니아.
이게 뭐야?
이런 탄수화물이랑 과식했을 때 몸에 흡수하는 걸 좀 늦춰줘서 다이어트에 좋은 성분이 가르시니아야.
오.
옛날 초딩 때 먹던 츄어블이라서 씹어 먹는 거야. 파인애플 맛이야. 먹어봐.
어? 그러네. 음.
맛있지? 달달하잖아. 쓰지도 않고.
먹기 편하다.
간식처럼 먹는 거야.
매일 저녁에 이렇게.
저녁에 먹어도 좋고 낮에 먹어도 좋고. 이렇게 한 팩을 뜯으면 알이 3알 들었습니다. 되게 다양한 게 들어있어요. 밀크시슬, 히알루론산, 코엔자임 Q10, 오메가3, 그리고 루테인 성분이 들어간 마리골드 꽃 추출물, 그리고 비타민과 미네랄 17종. 이렇게 세 알에 다 담겨져 있대요. 저 진짜 영양제 잘 못 챙겨 먹거든요. 까먹을 때도 많고 이런 성분을 다 먹으려면 다 개별로 사거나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금액적으로도 좀 부담스러운데 올인원으로 다 담겨 있어서 저처럼 영양제 잘 모르고 챙겨 먹는 거 귀찮은 사람들한테 챙겨 먹기 너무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 알만 먹으면 저에게 꼭 필요한 여러 성분들을 다 한 번에 섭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리포데이 영양제의 가장 큰 장점은 정기구독 서비스를 지원한다는 건데요. 영양제 한 번 구매할 때 이렇게 통 단위로 사잖아요. 다 먹을 거야 하고 정작 이렇게 사놓고는 통 열고 닫을 때마다 계속 산패되고 그런 단점이 있잖아요. 그리고 채 이렇게 못 챙겨 먹고 새 거 그대로 남고 그럴 때가 진짜 많은데 이렇게 몇 달치 넘치게 집에 쟁여놓고 할 필요 없이 그때그때 신선하게 제조된 거를 받으면 되니까 그런 게 장점이더라고요. 아이 신나. <laughs> 야, 야. 손, 이쪽 손. 옳지. 엎드려. 옳지. 돌아. 옳지. 잘 먹겠습니다. 엄청 꾸덕꾸덕해요. <laughs> 맛있다. 마지막. 잘 먹었습니다. Good morning. 저녁에 여고 출입한 시즌2를 다 보고 자느라 완전 늦게 잤어요. 그래서 지금 <laughs> 눈이 안 떠져가지고 스트레칭도 못하고 바로 출근 준비를 해야 됩니다. 너무 재밌어서 끊지 못했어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 소고기 저녁에 먹겠습니다. 저녁 먹으면서 여고 출입원 시즌 3를 시작해야 되겠어요. <laughs> 아니 이렇게 재밌는 걸 이제 알았다니.
아이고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되네. 수업 준비하러 가야 되니까.
네.
빨리 들어가자. 너 좋아하는 인플루언서 닮았다고?
네. 선생님 약간 너튜브 하시면 엄청 잘.
<laughs>
얘들아 안녕. 안녕. 얘들아 안녕.
잘 먹었습니다. 운동 나가기 전에 오나오 만들어 놓고 가려고요. 오트밀을 한 30g, 40g 넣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4스푼 넣었습니다. 요거트를 넣어도 되는데 전 집에 요거 저지방 우유 있어서 요거 넣어볼게요. 오트밀이 잠길 만큼. 에? 모자라네. 하나 더. 이러면 또 우유가 남네. 저 집에 이게 있거든요. 닥터트루 스윗비아 핫초코맛. 그래서 요거를 넣어볼게요. 꿀이나 알룰로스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친구를 이제 냉장고에 넣어놓고 저는 산책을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누리야, 노을이 엄청 예뻐. 어떻게 저런 색깔이 나냐. 아, 진짜 예쁘다. 아니 하필 이마에 이렇게 큰 뾰루지가 나가지고 정동남 아저씨 같잖아요. <laughs> 도대체 무슨 냄새가 나길래 저토록 열심히 냄새를 맡을까요? 응? 갈까? <laughs> 제가 지금 1년 넘게 다이어트 식단을 유지하고 있잖아요. 아무래도 다이어트 식단이라는 게 살을 빼는 거에 목적을 두기 때문에 어쨌든 영양학적으로 조금 부족한 식단일 수가 있어요. 다이어트 전에는 너무 과영양 상태여서 특별히 영양제를 챙겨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덜 했었는데, 아무래도 다이어트를 이렇게 장기적으로 하다 보니까 피부 탄력이라든지 체력은 좋아졌는데 피로나 이런 것들을 확실히 누적되어 있었거든요. 이런 것들을 영양제를 통해서 보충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때마침 이렇게 리포데이에서 종합 영양제를 보내주셔서 요 근래 진짜 잘 챙겨 먹고 있거든요. 요렇게 생겼는데 정상 구매가가 11만 8천 원이에요. 얘를 정기 구독하게 되면 50% 할인을 하기 때문에 59,000원에 이렇게 신선하게 제조된 거를 받을 수가 있어요. 구매할 때 30일에 한 번 받을 건지 40일에 한 번 받을 건지 배송 주기를 선택할 수가 있고, 추가 옵션이 있는데 얘를 정기 구독할 때 19,000원씩 구매를 해야 돼요. 근데 얘를 여기 옵션에서 선택을 하면 10,000원 추가를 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올인원 팩과 함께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올인원 팩과 가르시니아까지 해서 69,000원에 영양제를 챙겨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리포데이에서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열어주셨어요. 리포데이 올인원 우먼팩을 총 5분을 선정해서 경험해보실 수 있도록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한번 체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이나 댓글에 제가 이벤트 참여 방법 남겨놓을 테니까요. 이벤트 참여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기름 때문에 <laughs> 냄새가 엄청 고소해요. 저희 엄마표 열무김치랑 해서 같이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퀵 오트밀 사고 개인적으로 지금 이게 제일 맛있어요. <laughs> 새우, 새우. 약간 중식 먹는 느낌도 나요.
와, 오늘 진짜 특급 특급 칭찬. 아, 이게 너무 뿌듯하네요. 더 잘할 거예요. 저희와 함께.